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원래 여자 선생님들은 잘 뉴스 같은 거 잘 안 보시는데 혹시 뉴스 자주 보세요?
아니요, 안 친해요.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자꾸 이제 좀 조용해지다가 또 말이 시끄러운데, 전 이재명, 저기 지금 현 국회의원이죠.
맞습니다. 네.
예, 이재명 씨가 과연 구속이 될지, 그리고 다음 대선까지 유지를 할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갖고, 뭐 정책이지만 선생님이 할머니께서 얘기해서 간단하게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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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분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죠. 그분 그러고 강직하시고 하는데, 제가 그냥 느껴지는 이거는 앞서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laughs> 견해입니다. 이거는 어쨌든 느껴지기로는요, 저는 2022년도 다사다난했지만 2023년도 우리 이재명님께는 더 다사다난할 것이다 라는 게 가장 크게 느껴지고요. 그러고 이제 구속 여부, 저는 지금 시작도 안 했다고 나와요, 사실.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지금 조사를 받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신다고는 하는데 계속 되실 거예요. 그러고 저는 이제 2023년 상반기에 조금은 정리하고 뭔가 투명하게 내가 밝혀낼 건 밝혀내고 덮으려고 하지 말고 뭔가 분명히 명명백백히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구속, 저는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분 조금 운기로 봤을 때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저는 구속이 안 된다라는 소리는 안 나오고요. 구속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laughs> 나 욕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분은 본인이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 본인 그 주변에 항상 정치하시는 분들 좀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분들 물어뜯고 좀 그런 게 있는데요. 저는 구속 가능하다. 저는 구속이든 뭐든 지금은 피해 나갈 거 덮는다고 덮어질 게 아니다라고 나오고요. 이재명님은 좀 미루지 마시고 방관하지 마시고 조금 적극적으로 뭔가를 대처를 하시면은 더 뭐 시끄러운 구설이 더 돌겠지만 그래도 요번에는 피해가기 어렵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분 주변 사람들 때문에 더 다사다난할 거예요. 이 주변 사람들 때문에 뭔가 내 인맥이 됐든 내가 한 행동이 아닌 다른 사람들 것 때문에 또 내가 또 싸잡아서. 그러고 자꾸 4, 5, 6월 넘기기 전에 뭔가 한 단락 정리를 하라고 자꾸 나와요. 안 그러면 진짜로 철컹철컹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좀 투명하게 밝혀질 건 밝혀지고요. 너무 덮으려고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엎어두고 덮어두고 하신다고 하면 다음 대선 어렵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그럼 대선 출마는 할까요?
한다 하더라도 지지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여요. 지금처럼 뭐가 방관하거나 입 다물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게 뜨뜨미지근하게 구렁이 담 넘듯이 이렇게 된다고 하시면 다음 대선 도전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 표는 조금은 그 자리에 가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께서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대선과 지금 말이 많은 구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